오늘 구원론에 대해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무엇을 위해 구원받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에 대해서 함께 나눴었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의롭다 하신 것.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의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신 거죠. 죄인이지만. 그래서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께 전가가 됐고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가 됐다고 했습니다. 이게 놀라운 비밀이죠. 안 그랬으면 우리는 그 죄로 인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놓여져 있었어야 되는데 그 그리스도의 의 덕분에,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저희가 목요일날 모임하면서도 나눴지만 그리스도의 수동적 순종, 능동적 순종. 그래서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거죠. 이 수동적 순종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고, 능동적 순종은 예수님이 그 율법을 다 하나도 빠짐없이 지키신 완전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께 연합되어 있으면 이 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칭의에 대한 오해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 칭하신 거지, 우리는 그 죄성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이 죄성을 우리가 모르게 되면은 방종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런데 내 공로를 의지하는 경우에는 이제 율법주의로 이제 흘러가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올바르고 균형 잡힌 이해가 너무나 소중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번 이제 첫 번째 시간에서 말씀드렸던 구원에 대한 5가지 시제, 이거를 조금 다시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구원을 지금 이루어 나가는 중에 있는 거예요. 그 말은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가감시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통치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이 통치를 받으면서 내가 받은 구원을 이제 순종하고 또 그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나가는 거죠. 구원을 안 받았다는 게 아닙니다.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구원의 다스림을, 그 복을 누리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오늘 무엇을 위해 구원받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나누기 전에 최고의 복이 뭐냐, 우리 인간에게 최고의 복이 무엇이냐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우리 팔복, 우리 산상수훈에서 팔복이죠. 거기서 보면은 마음이 청결한 자 복이 있나? 복이 있다. 무슨 복이라 그러죠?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랬어요. 마음이 깨끗한 자. 순결입니다.
말 그대로 뭐냐면은 지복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우리 인간에게 최고의 복은 뭐냐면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대면해서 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됐다 그랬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인생에 하나님을 보지 못하니까 자꾸 쓸데없는 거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거짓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을까요? 하나님 창조하신 적이 없죠. 무슨 걸로 말미암아 나온 부산물이죠? 죄로 말미암아. 그래서 사실은 허상이에요. 진짜 참된 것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사실은 지지고 볶고 싸우는 게 다 뭐 때문에 싸우죠? 그 죄로 인한 부산물들, 탐심, 거짓, 다툼 이런 거. 왜요? 죄로 말미암은 부산물이에요. 근데 그걸 가지고 싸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헛된 인생이 되는 거죠. 다 신기루 같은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참된 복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는 거다. 그래서 아까도 우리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구원받고 나서도 자꾸 추구하는 게 뭐냐면은 자꾸 이상한 거 추구해요. 기독교 신앙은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기독교 신앙은 그리스도께서 생명 주시는 말미암아서 우리의 전인격이 완전히 바뀌어서 새로운 걸 추구하는 거예요. 그 새로운 거 추구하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추구하는 인생이 된 거예요. 그래서 문제 해결 신앙이 아니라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본다면 되는 거죠. 이게 우리의 최고의 복이에요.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 구원받은 목적은 하나님을 보는 거다. 이렇게 마음에 담으시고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계속 말씀드렸는데 구원의 서정, 말 그대로 논리적인 순서입니다. 거기에서 오늘 양자됨에 대해서 좀 함께 은혜를 받으시면 좋겠는데요. 로마서 8장 잘 아실 겁니다. 8장 15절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다시 무소하는 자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 하나님의 양자로 우리를 삼으셨거든요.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지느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거예요. 자녀. 칭의 이후에 양자됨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예정이죠. 우리를 영세전에 예정하시고 복음으로 부르셨고 그 다음에 뭐가 일어나죠? 중생함이 일어납니다. 물과 피로 거듭나는 거죠. 누구의 사역입니까? 하나님의 사역이에요. 그랬을 때 우리에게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반응이 일어나죠? 회심. 거듭나면 반드시 오는 반응이 회심입니다. 회개. 그러니까 내 인생에 회심과 회개가 없었다. 그거는 사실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죠. 그 다음이 칭의입니다. 칭의. 의롭다 칭함을 받은 거고 그 다음에 양자됨, 양자로 우리가 부름을 받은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가게 됩니까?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매 순간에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오늘 우리 오전 설교처럼 늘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계속 기억하고 그거에 맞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순종이죠. 요한복음 17장이 굉장히 감동적이거든요. 사실 우리가 이걸 보면서 눈물을 흘려야 되는데 눈물이 잘 안 나오죠. <laughs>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하나님께, 성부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3절 24절 보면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23절에 나와 있듯이 아버지께서, 성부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셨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일컬음을 받게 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우리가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된 겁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면서 늘 우리 삶 속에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늘 채우고 그것 때문에 사실 감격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사실은 우리가 너무나 이 하나님 사랑보다는 자꾸 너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에다가 우리 마음을 쏟으면서 살거든요. 이렇게 정말 구구절절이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 예수님이 사랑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게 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사실은 얼마나 실로 놀라운 사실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디에 대해서 살아가게 되냐면 하나님께 대해서 살아가게 돼요. 그전에는 죄에 대해서 살아가고 세상에 대해서 살아가고 헛된 것에 열매 맺으면서 살아가기를 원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 대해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8장에 보면은
떨어졌다고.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카드요.
카드, 카드, 카드,
네. 로마서 8장이 아니고 제가 구절을 잘못 적어놨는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로마서 8장 17절이죠. 로마서 8장 17절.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아야 영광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서 고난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의 영광을 함께 맛보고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얼마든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의에 대해서 고난 받을 수 있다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고난과 문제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 그리스도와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다른 그리스도와 하나인 형제들에 있어서도 우리는 어떻게 대합니까?
문제가
하나님께 하듯이 대하는 거예요. 왜? 저들도 그리스도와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함부로 비난하면 안 됩니다. 왜? 저들이 뭐기 때문에 곧 그리스도와 한 몸이기 때문에.
문제가
저들을 비난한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비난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하나님께 대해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 삶의 총체적인 관점이 다 바뀌는 거예요.
문제가
그게 산상수훈의 사실 가르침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 살아간다고 하니까 자꾸 우리의 어떤 기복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살아가는 가치관 자체가 달라진 거예요. 그게 이제 오늘 제가 두 번째 기록해 놓은 구원을 올바르게 이해하면 이 땅에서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참된 복을 갈망하게 되죠.
이걸로
그전에는 참된 복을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좋은 아파트 살고 자녀 잘 되고 그런 걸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얼굴을 보기를 원합니다. 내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당연히 뭐에 힘쓰게 돼요? 말씀 묵상과 기도에 힘쓰게 돼요. 그것은 곧 우리의 가치관의 변화로 이어지면서 가치관의 변화가 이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행동이 바뀌는 거예요. 행동이 바뀌지 않았다는 것은 가치관이 아직 그대로라는 거예요. 저 사람은 예수 믿는데 왜 저렇게 돈을 사랑해? 아직 가치관이 옛사람이라서 그래요.
왜 교회에서 자꾸 싸워? 가치관이 옛사람이라서 그래요. 진짜 참된 복을 갈망하면 이 땅에서 말하는 가치관을 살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까 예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렇게 갚으면서 하는 게 아니라 어? 맞았어? 맞아줄 수도 있는 거예요. 더 맞을 수도 있어. 그 호구되라는 얘기가 아니죠. 직장에서 아니 분명히 제가 저 사람 일을 똑바로 안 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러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내가 상사인데 부사수가 일을 똑바로 안 하고 있어. 그럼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에이, 그게 아니죠. 당연히 말할 땐 말해야 됩니다. 근데 그 궁극적인 원리가 뭐죠?
이거 뭐 또
세상과 다른 가치관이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죄를 미워하게 되죠. 그게 성령을 모신 하나님의 사람의 본성입니다. 옛 본성은 뭐죠? 죄를 사랑하고 자꾸 죄에 들이붓고 싶어요. 그리고 뭐 합니까? 별로 그에 대해서 싸울 생각이 없어. 그냥 어휴 사랑하자. <laughs> 껴안죠. 이제는 죄를 미워하고 뭘 껴안게 돼요? 그리스도를 껴안게 됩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사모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잘 나와 있죠. 나의 옛사람, 죄를 사랑하는 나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거예요. 새 사람을 기뻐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삶의 모든 포커스가 어디로 옮겨지냐면 죄와 나를 바라보는 것에서 시선이 하나님께로 옮겨지게 됩니다. 우리 찬양도 우리 가끔 하죠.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내 삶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보는 거예요. 아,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에게 일하시는 거예요.
문제가
그래서 욥이 고난을 당하면서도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되어 하나님 앞에 나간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는 게 최고의 복인 줄 믿습니다. 욥이 뭐라고 합니까? 이제 내가 이제 하나님을 볼 것이다라고 고백을 하잖아요.
문제가 없어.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마음에 담아야 될 단어가 있다면 뭐냐면, 제가 여기다 좀 오타가 났네요. 하나님의 이해가 아니고 하나님의 의해.
문제가 없어.
하나님의 의해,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구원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모든 주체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공로가 전혀 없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영광 하나님께라는 말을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잖아요.
만들어.
근데 우리는 그걸 자꾸 잊어먹는다니까요. 자꾸 내가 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회자들이 제일 쉽게 빠지는 그 착각 중에 하나가 내가 목회를 이렇게 해서 교회가 이렇게 착각입니다.
기차 만들어서.
진짜 그 유혹에 빠지기 쉽거든요. 우리의 목자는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에요.
엄마가
예수님 끌고 가신 겁니다. 그래서 목사도 오해를 버려야 되고, 우리 성도들도, 뭐 저도 성도지만은 성도들도 오해를 버려야 되는 게, 훌륭한 목사님 이런 건 없습니다. 물론 직분을 잘 수행하는 거에서 있겠지만 우리의 진짜 목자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나의 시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이 구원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내가 진짜 무엇을 위해 구원받았냐? 내가 진짜 하나님을 보기를 원하느냐? 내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원하느냐?
누나가 기차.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구원받은 것을 자꾸 1차적으로, 아, 나 구원받았어. 그럼 이제 뭐냐? 자꾸 육신적인 걸 추구하는 모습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우리 예수 믿는다는 것은 그게 아닙니다. 완전히 가치관의 변화와 모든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진지하게 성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어저께 일부러 밤에 다른 것도 거의 마무리해 놓고 밤에 일부러 나갔어요. 나가서 동네를 뛰면서, 요즘에는 뛸 때 이어폰을 안 꽂거든요. 뭔가 좀 막 귀가 아프더라고요. <laughs> 다 빼고 그냥 그 지면에 제 발소리가 닿는 거. 그 다음에 요즘 또 가을이니까 막 귀뚜라미 소리도 좀 들리더라고요. 이렇게 뛰는데 그 생각을 해봤어요. 자꾸 사람들이 막 뛰다가 권태기가 생기잖아요. 뭐든지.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러닝하다가 오는 태기를 런태기라 하더라고요. 런태기 왜 오는지 아십니까? 제가 러닝을 그래도 꽤 거의 한 7년 정도 한 결과 왜 오냐면 기록에 집착할 때 <laughs> 런태기가 와요.
누나 기차.
뛰다 보면 처음에는 그냥 운동하려고 뛰었는데 뛰다 보면은 자꾸 기록에 집착을 하거든요.
아,
더 빨라지고 싶고 평균 페이스를 더 올리고 싶고 이러다 보면은 부상이 와요.
우리가
그러면 이제 귀찮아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기가 러닝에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샀던 옷, <laughs> 신발 다 무용지물이 되죠. 저는 그거 어제 뛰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저도 한때 그런 때가 있었거든요. 집착하던 때가. 근데 요즘에는 집착을 안 해요. 그냥 내가 뛰는 것 자체에 감사하고 이 시간 좋잖아요. 하나님 묵상하고 또 내 인생도 돌아보고 그 자체가 즐거운 거예요. 감사하고. 그래서 왜 사람들이 자꾸 인생에 있어서 힘드냐니까 자꾸 조급하게 내가 뭔가를 얻고 싶어하는 거예요. 제가 그거를 회개했거든요. 목회를 하면서 그냥 내가 하나님으로 즐겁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교회에서 함께 나누고 그러면 되는데 뭐가 있죠? 자꾸 집착하는 게 있는 거예요. 뭔가 빨리 교회가 막 성장하고 싶고, 물론 성장하면 좋겠죠. 같이 사람도 더 많아지고 교제하면. 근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자꾸 내 기준이 설정이 되면서 그게 안 될 때 지쳐버리는 거죠. 러닝도 그냥 끝까지 목적지까지 가면 되는 거예요. 뭐가 중요합니까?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종착점은 어디냐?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는 거거든요. 이제 우리가 영원한 영화 단계로 들어갈 때 하나님을 어떻게 볼지 우리 상상이 안 가죠. 그래서 오늘 사도 요한도 뭐라 합니까? 모른다 그랬어요. 다시 한번 보세요. 요한일서 3장 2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다. 무슨 말입니까? 장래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게 분명한데 어떻게 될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가 있다는 거예요? 3절? 소망이 있는 거예요. 소망. 무슨 소망이요? 하나님의 참 모습 그대로 우리가 보는 거예요. 지금 못 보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소망이 있단 말이에요. 왜? 성령이 계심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그 날까지 믿음으로 걸어 나가면 되는 거예요. 내 삶에 뭐가 있든 저거 있든 상관없이 자꾸 뭔가 기록 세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성실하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겸손히 걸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그 자체가 즐거운 거예요. 네. 러닝도 그 마음가짐 하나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어저께 그렇게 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옛날에는 뛸 때마다 <laughs> 지금 페이스가 얼마지? 요즘에는 그냥 설정을 해놨어요. 심박수가 몇 이상 넘어가면 알림 울리게. 그 정도 안 넘어가게 하려고. 그러면 울립니다. 띠띠띠. 아, 너무 좋은 세상인데. 근데 그렇게 뛰고 감사하게 기도하고 정리했다고 왔어요. 그리고 봤어요. 근데 요번 주 월요일날 뛰었던 거에 비해서 1분이 빨라진 거예요. 페이스가. 그냥 거기서 그냥 그랬었는데 또 기분이 좋아지면서 <laughs> 다음에 뛸 때 이 사람이 이렇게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늘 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사실 우리의 신앙은 뭔가를 올바르게 자꾸 해나가려는 것보다는 내가 틀린 거를 찾고 틀린 거를 자꾸 죄를 자꾸 없애나가는 쪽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성경도 내가 막 완벽하게 보려고 하는 그런 것보다도 내가 그 전에 성경에 대해서 잘못 봤던 거 이런 것들을 회개하고 그랬을 때 기쁨이 너무 크죠. 정말 내가 진리를 발견할 때마다. 우리 인생에 올바른 구원을 늘 사실은 찾아 나가는 과정이죠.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그걸 발견하는 나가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막 율법주의도 아니고 방종도 아니고 너무 그 하나님의 사랑이 크기 때문에 그 사랑을 우리가 찾고 그 사랑에 내가 어긋나 있던 부분들 자꾸 제거하고 그런 우리의 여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구원받았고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지 늘 점검해 보시고 우리가 헛된 허망한 길로 가는 인생이 되지 않도록 날마다 은혜 구하시고 이번 한 주간 추석 명절을 맞아서 가족 간에도 이런 부분을 함께 교제하시고 또 우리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 하나님 언제 불러가실지 모르는데 정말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를 생각한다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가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도 저희 자녀를 두고 뭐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얘네들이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하나님 아시지만 아직 인격적으로
누나 괜찮아.
<laughs> 중생함은 없는 것 같아요. 뭐 말하면 좀 그러니까 나갔으니까 제가 중생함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는 당연히 기도해야 되겠죠. 이 아이들에게. 우리의 부모가 구원을 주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가르치긴 해야 됩니다. 복음을. 그런데 성령이 중생케 하시는 거니까 우린 진짜 기도해야 됩니다. 바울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듯이 우리 진짜 영혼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는 그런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